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투자하면서 가끔 만나게 되는 기업 분할, 지주사 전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투자하던 회사가 분할이나 지주사 전환을 한다고 하면 판단이 안 되는 분들이 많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분할이나 지주사 전환 과정에서 투자자가 체크해야만 하는 부분도 많기 때문에 과정과 주요 포인트들을 꼭 알고 계셔야 돈을 벌거나 혹은 탈탈 털리지 않게 됩니다. 아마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나랑은 상관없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분할이나 지주사 전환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런데 투자를 하다 보면 반드시 한두 번은 이런 상황을 만나게 되거든요. 아무래도 우리 소액주주들은 이런 분할이라든지 지주사 전환 과정에서 결정권이란 게 거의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미리 알고 피하거나 혹은 기회가 보이면 들어가거나 해야겠죠. 미리 알고. 주제 자체가 약간 머리 아파 보이기 때문에 영상은 인기가 심각하게 없을 것 같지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쭉 끝까지 보시면 투자와 다 연결이 될 거예요. 나중에라도. 일단 이런 분할이나 지주사 전환 혹은 분할과 지주사 전환이 함께 일어나는 사례는 의외로 상당히 많습니다. 당장 2020년에만 하더라도 우리가 아주 흔히 아는 기업 중에는 태양건설이 사업회사인 태양건설과 지주회사인 TY홀딩스로 인적분할 후 지주사 전환을 했고요. 솔브레인도 사업회사인 솔브레인과 솔브레인 홀딩스로 나뉘었죠. 바로 얼마 전에는 대림산업이 전환을 했고요. 분할로만 본다면 LG화학, 동원 F&B 이런 회사들의 물적 분할이 있었고요. 그리고 앞으로 굵직한 것만 봐도 SK텔레콤, KT 같은 곳은 기사에도 많이 나올 정도고, 현대차그룹, 삼성 같은 곳도 지주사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죠. 다들 아시다시피. 좀 중형 회사로는 에코프로 같은 회사도 인적분할로 지주사 전환을 앞두고 있죠. 사실 투자할 때 우리가 몰라도 되는 것들도 많습니다. 모르면 그 종목은 그냥 버리면 되니까요. 근데 이 기업 분할이나 합병, 상장 폐지, 자회사 신규 상장, 지주사 전환 같은 것들은 상당히 빈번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발생할 때마다 전부 다 버릴 수는 없고요. 이 과정 안에서 주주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내 지분의 가치가 높게도 바뀌고 낮게도 바뀌고 확확 변화가 되고, 그게 위기가 되기도 하고 기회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과정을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한 영상에서 다 이야기하기는 너무 많고 기니까 오늘은 빈번하게 발생하는 분할 이벤트를 중심으로 어떤 분할이 어떻게 주주한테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지주사와 연결되는 부분, 그 부분까지 확장해서 이야기를 하고요. 다음 영상을 만들 때 지주사 전환을 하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어떤 과정을 겪는지, 지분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 과정에서 지분 스왑 이벤트가 발생하는데 이때 어떻게 투자자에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무조건 공식은 아니고 스왑 과정을 알면 개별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분할, 그리고 다음에 말씀드릴 지주사 전환, 이거를 종합적으로 알게 되면 개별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드릴 이야기의 세세한 부분은 이 법은 어떻게 부자의 무기가 되는가라는 책에 굉장히 자세히 나오거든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책까지 읽어보시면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겁니다. 저는 제 경험을 섞어서 좀 쉽게 이야기를 드릴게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기업 분할과 지주사 전환은 한 세트로 보시면 편해요. 각각 일어날 수 있지만 세트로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주사 전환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분할, 특히 인적 분할에 대해서 알아야 하거든요. 분할을 크게 보시면 두 가지로 나뉘어요. 물적 분할과 인적 분할로 나뉩니다. 되게 어려운 듯 보이는데 용어만 좀 헷갈리고 엄청 쉬워요, 내용은. 예를 들어서 A라는 회사가 사업부가 두 개가 있는데 분할을 한다고 해볼게요. 분할 결정을 하는 이유는 되게 다양합니다. 진짜로 회사의 각 사업부 효율을 높이기 위해 분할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분할을 한 다음에 지주사로 전환하면서 대주주 지배력을 높이기 위한 용도로 분할을 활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전자든 후자든 그 과정에서 숨겨졌던 자산이나 사업부 가치가 드러나면서 소액주주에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고, 대주주 지배력을 높이는 과정에서 소액주주들이 피똥을 쌀 수도 있고요. 이게 어떤 과정에 따라 어떻게 나타난다 이런 공식이 있는 게 아니고 그 흐름을 잘 아셔야 됩니다. 전체 맥락을 파악하시면 흐름이 보이겠죠. 이거는 굉장히 복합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일련의 과정에서 주주들이 잘 판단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판단을 하려면 물적 분할, 인적 분할 차이를 알고 지주사 전환까지 쭉 따라가야 되거든요. 물적 분할이든 인적 분할이든 어쨌든 분할은 기존 회사에서 사업부나 신사업 추진 부분이 떨어져 나오면서 회사가 하나 더 생긴 것이죠. 이때 물적 분할은 새로 생긴 회사의 지분 100%를 기존에 있던 회사, 그러니까 존속회사가 다 가져가요. 아까 그 A라는 회사를 예로 들었는데 이 회사가 전기차 사업을 하면서 폐배터리 재생업도 하고 있고 이 폐배터리 재생사업부를 분할해서 신규 법인인 B사를 설립했다고 해볼게요. 이때 물적 분할을 했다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분 관계가 그림과 같이 변합니다. B는 A의 종속사가 되고 B의 지분은 A사가 전부 보유하게 되죠. A사가 상장사라고 하더라도 물적 분할된 B사는 상장사가 아니게 됩니다. 지분을 A가 전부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똑같이 하면서 인적 분할을 했다고 해볼게요. 그렇게 된다면 B사의 지분은 A사 주주들에게 A사 지분율만큼 돌아가요. 분할 직후에는 A사와 B사 간 종속관계는 없겠죠. 자사주에 따라 다른 경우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거는 다음 영상 지주사 전환 쪽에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딱 여기까지만 보고 시장에서 흔히 물적 분할은 대주주 배를 채우는 행위고 회사가 소액주주들을 기만했다는 평가가 나오는 것이죠. 물적 분할하면 회사가 다 가지는데 인적 분할은 직접적으로 소액주주들에게 분할한 회사의 지분을 나눠주니까 뭔가 되게 주주 친화적인 것 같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게 맞는 말일 경우도 있지만 여기에 지주사 전환이 겹치게 되면 인적 분할을 했어도 소액주주들 눈앞에 전혀 다른 풍경이 펼쳐지게 되거든요. 100% 모든 인적 분할 후 지주사 전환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소액주주들이 넋놓고 있다가 뒤통수 맞고 피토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게 됩니다. 혹은 진짜로 사업부의 가치가 폭발적으로 주목받으면서 큰 돈 버는 기회가 생기기도 하고요. 일단 물적 분할을 불가피하게 선택해야 하는 사례를 보겠습니다. 물적 분할이 소액주주를 배신한 행위라고 알려진 것과는 달리 이 경우에는 소액주주에게 반드시 나쁘기만 하다고 보기는 힘들 수도 있어요. 대표적인 게 LG화학이거든요. LG화학은 2020년 전기차 배터리 사업뿐만 아니고 ESS 사업까지 하고 있으면서 10년간 2조가 넘는 돈을 R&D에 쏟아 넣은 LG에너지솔루션을 물적 분할했습니다. 이때 LG화학이 참 욕을 많이 먹었죠. 대주주 배만 채웠다고요. 소액주주들을 기만했다고 욕을 엄청 먹었는데 이거를 잘 보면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이해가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얘네가 만든 전지에서 분리막 이슈로 화제가 나서 코나 전기차 등이 리콜되는 이슈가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이 분야에서 압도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 기술력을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지속적으로 연구개발비를 물쓰듯이 써야 하거든요. LG화학이 아무리 돈을 잘 버는 회사라고 하더라도 아직 배터리 사업이 엄청난 현금을 뽑아내는 사업은 아니다 보니 연구개발비에 대한 부담이 있습니다. 근데 이때 전도 유망한 사업부를 물적 분할해서 LG에너지솔루션을 신규 설립하고 지금 전기차 시장이 개화되는 환경에서 이 LG에너지솔루션의 가치를 최대한 끌어올린 뒤에 이 회사를 시장에 상장한다고 해볼게요. 지금 이 회사의 가치만 거의 50에서 80조로 평가받고 있다는 기사가 나오고, 그게 뭐 진짜든 아니든 간에 그런 기사가 나오고, 이렇게 되면 공모 자금만 거의 10조가 넘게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거든요. 기존에 LG화학에서 화학과 배터리 부분이 섞여서 평가를 받느라 화학과 배터리 두 부분 모두 애매한 평가 상태에 있는 것을 물적 분할하고 분할해서 신규 상장을 하면서 두 사업부 모두 시장에서 정당한 평가를 받을 수 있게 함과 동시에 공모 자금을 통해 LG화학의 대규모 현금이 유입되면서 천문학적인 R&D 비용도 해결하게 되는 것인데, 이걸 꼭 기존 LG화학 주주들에게 안 좋게만 볼 수는 없어요. 이거를 안 좋은 것이다 라고 단정할 수는 아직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물적 분할되고 신규 상장되는 과정에서 기존 LG화학 주주들이 직접적으로 LG에너지솔루션의 주식을 소유할 수는 없게 되겠죠. 인적 분할을 했다면 분할회사 주식을 받을 수 있었겠지만 물적 분할은 그게 안 되니까요. 그런데 반대로 물적 분할을 하고 신규 상장을 추진했기 때문에 공모자금이 들어온다면 그거를 통해 천문학적인 R&D 비용을 차입이나 채권 발행, 유상증자 등을 통해 해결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분할회사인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한 LG화학 지분율이 100%이기 때문에 에너지솔루션 상장 시 화학이 보유한 지분을 시장에 내다 팔아서 조달한 자금을 에너지솔루션에 투자할 수도 있고요. 에너지솔루션이 유상증자를 할 때 받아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리고 에너지솔루션이 상장을 했기 때문에 유상증자를 하기도 상당히 수월하고요. 이 사이에서 주주가치 희석과 재무구조 개선, 사업부 효율성 등을 따져서 주주들은 결정을 해야겠죠. LG화학 사례가 대표적인 물적분할 사례입니다. 이렇게 물적분할에서는 LG화학 사례에서 보다시피 꼭 좋다, 나쁘다 라고 지금 당장 단정짓기가 어려워요. 실제로 미래 성장 동력이 될 신사업 분야를 물적분할에서 충분히 키운 다음 상장시킬 용도로 물적분할을 추진하는 사례도 굉장히 많습니다. 비상장사들 중에서도요. 그래서 이 경우 존속회사의 주주들은 과연 대주주가 물적분할 이후 어떻게 그 회사를 키워갈지, 그리고 분할 회사가 번 돈이나 IPO 다음에 유입되는 돈들을 기존 주주들에게 어떤 방식으로 환원할지에 대한 중장기적인 계획이 있는지, 혹은 최소한 대주주가 존속회사의 소액주주들을 뒤통수 치지 않을 위인이라는 것에 대한 확신이나 확인 이런 것들이 필요하죠. 이런 것들이 있어야 투자가 가능하겠죠. 다음은 인적분할을 한번 볼게요. 인적분할의 사례는 굉장히 많지만 아주 단순한 사례를 보겠습니다. 인적분할의 정석은 제 생각에는 미원그룹을 보시면 편하다고 봅니다. 미원이라고 해서 그 조미료 미원이 아니고요. 지금 미원그룹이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미원상사, 미원홀딩스, 미원SC, 미원화학 같은 회사가 있거든요. 이게 원래는 미원상사였어요. 미원상사는 1959년에 기초화학 회사로 설립을 했는데 얘네들이 사업이 번창하자 2009년에 특수화학 분야, 그러니까 UV 경화 수지 부분을 전담하는 사업부를 분할해서 미원 스페셜티 케미칼을 만들거든요. 지금의 미원 SC인데 이때 물적 분할이 아니고 인적 분할을 했어요. 그리고 2011년에는 미원 상사에서 미원 화학을 인적 분할했고요. 미원 상사를 초기부터 쭉 보유한 사람은 그 인적 분할로 인해서 미원 SC, 미원 화학 이런 것들의 주주가 됐겠고, 미원 SC는 또 2017년에 미원 홀딩스와 미원 SC로 인적 분할이 됐으니까 미원 상사 초기 주주라면 총 4개 회사의 주주가 됐겠죠. 인적 분할은 분할되면서 기존 주주들에게 지분율만큼 신설회사 주식을 배정하니까요. 소액 주주들을 뒤통수 치려면 많은 방법이 있었겠지만 이 미원그룹은 그런 것은 하지 않고 인적 분할한 뒤에 주식시장 장 내에서 착실하게 지분을 추가로 매수해서 대주주랑 회사 자체 지분을 계속 늘리고 있습니다. 지금 예를 든 것 같이 이런 건전한 인적 분할의 경우에는 분할하면서 신규 사업부를 전담하는 회사를 만들고, 그렇게 되면 분할 회사 및 신규 회사 모두 의사결정 그 단계가 굉장히 단순해지고 효율적이 되고 비용 또한 통제가 더 잘 되면서 분할 후 합산 기업 가치가 계속 증가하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주주들이 인적분할을 매우 반기는 과정이 이것 때문이에요. 이거는 주주들에게 엄청나게 돈 벌 기회를 제공해주죠. 이런 기업들은 분할 후 재상장될 때 시장에서 가치를 알아본 사람들이 쏠리면서 급등이 터져서 초단기간 수익 실현 기회를 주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렇게 분할, 특히 인적 분할이 아름다운 사례만 있었다면 우리가 분할에 이은 지주사 전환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조차 없죠. 소액주주가 아주 눈 크게 뜨고 개털되는 경우도 빈번합니다. 이 인적 분할과 함께 지주사 전환 과정에서 합법적인 주가 조작은 아니고 불법적인 것이 없으니 주가 조작은 아니고 주가 조정, 불법적인 것이 없는 주가 조정을 거치면 소액주주들이 불리한 상황에 처하기도 합니다. 위에 제가 방금 전에 미원그룹처럼 효율성을 위해 인적 분할한 사례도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 많이 보이는 것은 지주사 전환을 위한 인적 분할이 많이 보이거든요. 본격적으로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그 과정을 살펴볼 건데 인적 분할 후 지주사 전환이 꼭 소액주주들에게 유리한 것은 아니에요. 지금 언론에서는 순환출자의 대척점에 있는 것이 지주사 전환이고 지주사 전환은 절대 선인 것 마냥 이야기를 하거든요. 뭔가 장려하는 분위기도 있죠. 근데 이 인적분할 후 지주사 전환을 통해 대주주는 돈 들이지 않고 손쉽게 회사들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선 추진하는 거겠죠. 그 과정에서 소액주주들은 의외로 재미를 못 볼 수도 있고요. 지주사 전환을 할 때 꼭 인적 분할을 하는 이유도 대주주가 보유한 사업회사 지분을 지주사로 스왑하면서 대주주의 지주사 지분율을 끌어올리려는 이유가 있거든요. 이 과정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이해하면 과거 삼성물산 사태가 크게 보면 굉장히 비슷한 맥락에 있었다는 것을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해하면 분할하고 지주사 전환이 된 다음에 사업회사랑 지주사가 재상장될 때 어떤 회사를 팔고 어떤 회사를 보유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 이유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판단이 설 수 있죠. 일률적인 게 아니고. 오늘은 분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지주사 전환과 엮어서 어떤 변동성이 생기고 어떻게 투자자들에게 영향을 미치는지, 내 지분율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